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potluck 했죠? 아, potluck 이 뭔지 아나요? 네, 우리 각자의 그 음식들, 원하는 음식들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우리가 음식 나눴는데 우리 친구들의 취향이 어떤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이 시간에는 어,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령한 어, 떡과 같은 그 말씀을 우리가 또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기적 시리즈에 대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배웠던 기적이 뭐였었죠? 물이 변하여, 그렇죠. 가나 혼인잔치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었었습니다. 두 번째 기적이 뭐였죠? 오병이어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사건 기억나죠? 그리고 지난주에 배웠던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사건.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다음의 사건인 가버나움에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그 기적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자, 알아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기적을 일으키시는, 일으키시는 것이 단순히 나에게는 이러한 전지전능한 힘이 있다, 어, 나는 너희들을 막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있는 자, 자니까 너희가 나를 따라야 해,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그 메시지를 잘 받아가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가십니다. 이 가버나움의 뜻은 위로의 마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이 이름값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 값을 못했다고 할 수 있겠죠. 어, 가버나움, 위로의 마을이지만 위로가 없는 곳. 하지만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하여서 진정한 위로가 생기는 그러한 사건이 오늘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가버나움으로 오셨다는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서 막 왔어요. 이 예수님이 계신다는 그 집을 향하여서 사람들이 막 모여서 발 디딜 틈도 없었다라고 오늘 성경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어떻게든 그 예수님을 고발하려는, 여러분 고소와 고발의 차이가 아나요? 고소는 자기가 당한 거를 자기가 직접 이렇게 어, 신고하는 거고, 고발은 제삼자로서 어? 저 사람은 뭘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제삼자로서 신고를 하는 것이 고발입니다. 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기관이 고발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때 예수님을 간절히 보기 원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어, 어, 에녹 뭐라고요? 맞습니다. 중풍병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못 움직일 정도로 아주 아파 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예전에 어, 필리핀의 바기오라는 지역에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살았었는데 이 바기오가 어딘지 아나요? 누구의 또 고향이에요. 어, 뒤에 손 들고 계시는데 누구의 고향일까요? 아, 다조 선생님의 고향이 바기오 지역입니다. 이 바기오 지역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바기오는 고산지대에 있어요. 바기오라는 도시에 가려면은 차를 타고 산을 계속 둘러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때 이제 바기오라는 지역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도 보시면은 이 언덕에 집들이 빼곡하게 있죠. 저 중에 한 군데 전도사님이 아마 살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고산지대에다 보니까 평소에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자욱할 때가 있어요. 저는 저 처음에 어, 왜 이렇게 연기가 있지 해서 갔는데 연기 냄새는 또 안 나요. 근데 어, 안개인가 싶었는데 뭔가 지나가요. 이렇게 알고 보니까 구름이었습니다. 구름이 눈앞에 지나갈 정도로 구름이 나를 통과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아주 높은 고산지대에 있는데 이 고산지대에 있으면은 고산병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전도사님도 그런 걸 경험하지 못할 줄 알았는데 나, 나름 이제 건강하다 생각했는데 한 삼 개월 차쯤 되니까 어느 날 이제 아침에, 주일날 아침이었어요. 일어났는데 눈은 떠지는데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가위 눌린 거랑은 다른 거였어요. 너무나도 아파가지고 몸이 온몸이 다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전혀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전도사님이 주일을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거든요, 교회를. 근데 딱 한 번 빠진 적이 이 바기오에서 아, 고산병에 걸려서 교회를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밥도 제대로 못 먹으니까 전도사님의 친구 한 명이 저를 옆에서 간호해주면서 간병해주면서 저에게 밥을 떠먹여줬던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 중풍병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풍병, 어, 먼저 우리로 이제 지금은 중풍병이라고 하면은 생소할 수 있겠는데 뇌졸중이라고 하면은 아마 더 익숙한 단어일 것입니다. 이 중풍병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습니다. 이 뇌의 혈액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 손발의 마비, 언어장애, 호흡 곤란 따위를 일으키는 증상이 이 중풍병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우리가 중풍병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하고 그 해결책 그리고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지, 알 수 있지만 예수님 때 당시에는 이 중풍병에 걸리는 이유는 죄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죄가 용서를 받는다면 중풍병이 낫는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시고 사하여 주신 것을 질병이 낫는 것을 통하여서 이 죄의 사함에 대해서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오늘 중풍병자를 이 걸린 이 사람을 돕는 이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발 디딜 틈도 없는 그곳에 중풍병자를 위하여서 천장을 뜯어내고, 천장이 아니죠, 지붕을 뜯어내고 구멍을 내서 줄을 달아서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데려다 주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서로의 역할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이제 친구, 전도사님은 버디라는 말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프렌드라는 말도 좋지만 이 버디라는 말이 뭔가 더 친근하더라고요. 이 친구라는 역할이 이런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바기오 지역에서 고산병에 걸렸을 때 누가 도와줬다 그랬죠? 친구가 옆에서 도와줬어요. 밥도 먹여주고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려다 주었던 것이 이 네 사람, 우리로 치면 친구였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혹시 주변에 이러한 친구들이 있나요? 내가 아, 교회를 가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아, 교회를 가야 되는 거 아는데 아, 교회를 가지 못할 때 친구가 야, 너 교회 가야지, 같이 가자, 이렇게 얘기해 주는 친구가 있었나요? 혹은 아, 주일날 이제 아침에 어, 이제 학원을 가야 된다. 아, 학원 가는 게 잘못됐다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주일날에. 그렇지만 예배를 빠지고 이제 학원을 가야 되는데 이러한 상황에 있을 때 옆에 있는 친구가 야, 우리 같이 교회 가자, 이렇게 했던 경험이 있나요? 이것이 바로 친구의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라는 것이, 이 중풍병이라는 것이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머리로는 뇌는 계속 신호를 보내요. 와, 팔아, 좀 움직여봐. 근데 움직여지지 않는 게 중풍병이라는 거예요. 야, 너 교회 가야 돼. 하지만 몸은 교회를 가지 않는 것. 주일날 아침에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중풍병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은지 알지만 그대로 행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중풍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과 율법학자와 서기관에게 한 가지 눈에 가시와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과 이 서기관들이 믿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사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이 눈에 가시였습니다.
그래서 죄를 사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걸고 넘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이 사람이 저런 말을 하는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구나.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다는 말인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의 생각을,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그들의 생각을 이미 아시고 말씀하시기를 어째서 너희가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고 말씀하시고는 중풍병자에게 내가 네게 말한다. 그리고 일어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니 정말로 중풍병자는 일어나 침상을 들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걸어 나갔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일어나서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이 세 가지의 동사를 이야기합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냥 아, 이 구약은 무슨 말로 적, 적혀진지 아세요 혹시? 구약은 히브리어로 적혀 있고 신약은 헬라어라는 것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 헬라어로 이 일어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는 것을 봤을 때 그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오늘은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그냥 아, 헬라어는 기, 굳이 기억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여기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이 표현에서 헬라어로는 원어상으로는 일어나라는 것이 에게이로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일어나라 라고 하는 게 어떠한 의미가 있냐 하면은 눈을 뜨게 한다, 깨우다, 그냥 벌떡 일어난다, 이러한 의미 문제보다도 눈을 뜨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뜬다라는 것은 이제 자신을 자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눈을 뜨는 것이 진정한 눈을 뜬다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물론 우리의 육체적인 눈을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떠한 존재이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지음받았는지 그러한 정체성이 정확하게 눈이 떠지는 것이 진정한 눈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깨우는 것, 깨우기는 깨우는데 잠에서 깨우는 것, 병에서 깨우는 것, 이러한 것이 아니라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깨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내 침상을 가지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가지다, 이 가지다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아이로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이 들어 올리다라는 의미 혹은 제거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침상은 너가 침상에 실려왔는데 이제는 침상을 침상에 너희가 네가 침상에 지배를 받지 말고 침상을 다스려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침상을 지배하라.
우리가 이제는 환경에 의한 지배, 우리가 지난주에도 우리 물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 물과 같이 이 환경이 우리를 막 좌로도 우로도 흔들리게 하는, 마치 침상에 의해서 이 중풍병자가 왔던 것처럼 이 환경이라는 것이 우리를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주어진 환경을 다스리지 못하는 상태, 그것이 마치 중풍병자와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러한 상황에 놓여 있으니까, 내가 지금 받아야 되는 성적이 이거니까, 내가 적어도 등수는 이 정도를 받아야 되니까, 내가 친구는 이만큼은 적어도 사귀어야지 내가 나중에 인싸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러한 자신만의 그러한 또 기준이 있고 그러한 환경에 의하여서 우리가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중풍병자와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침상에 실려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제 네가 지배하여라. 침상을 가져라. 내가 실려온 이 침상을 이제는 네가 가지고 이렇게 바뀌어져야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환경에 의해서 지배당해온 사람은 늘 뭐 뭐 때문에 이러한 핑계가 있고 저러한 것 때문에 옳은 것을 행하지 못하였다면 이제는 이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무엇을 말씀하시냐? 그 다음에 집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집으로 간다. 너의 안식처로 간다. 이 오이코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오이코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안식처, 너의 집으로, 너의 거처로 가라. 이것은 그냥 볼 때에는 공간적인 이동을 우리가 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죠? 우리가 교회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것처럼 너가 이제 나왔으니까 집으로 가라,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여기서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편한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예요? 전도사님은 집에 있을 때가 가장 편하더라고요. 집에, 집이 나에게 내가 쉴 수 있는 곳, 내가 안식할 수 있는 곳이 집이다. 이 오이코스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네가 안식할 수 있는 자리로 돌아가라. 내가 너를 창조한 목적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안식하신 것처럼 안식할 수 있는 자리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어나라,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 같지만 깨어나라, 너의 정체성에 대한 지각을 해라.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너가 달아 묶여서 침상에 매어서 왔다면 이제는 네가 침상을 들고 가는 사람이 되고, 이제는 너가 안식하지 못하고 늘 매어서 끌려다녔다면은 이제는 너가 안식하는 너의 집으로 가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일어나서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자기 신앙의 정체성을 자각하게 됩니다. 몸을 다스리게 됩니다. 환경을 다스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육신의 아픔뿐만이 아니라 영혼의 죄 또한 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풍병자에 대해서, 이 중풍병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습니까? 이 중풍병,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는 중풍병을 걸린 자와도 같은 그러한 사람이 있지는 않습니까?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내가 마땅히 해야 되는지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내가 중풍병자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중풍병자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아, 내가 참 중풍병자와 같은 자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이 옳은지 알면서도 그대로 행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는 것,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 사실 우리 모두가 중풍병자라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스스로 환경을 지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풍병자에게 그 네 명의 사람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주변에 보시면은 네 명이 아닙니다. 열 몇 명 혹은 숨어 있는 사람 더 있겠죠. 선생님까지 합치면 스무 명 정도 되는 우리 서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서로가 우리, 우리 서로를 몸을 다스리게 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할 때에 예수님께로 데려, 데려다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갈 때 예수님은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몸을 다스리게 하시고 또 환경을 다스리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죄를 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속죄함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중고등부 한 명 한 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어, 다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자신이 중풍병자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너무나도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뜻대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저 환경에 휩쓸리고 환경을 탓하고 내가 이러고 있는 것은 환경 때문이야, 이렇게 남을 탓하는, 환경을 탓하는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으로 우리가 변하여서 침상을 다스리고 나의 환경을 다스리는, 그리고 죄사함을 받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중고등 공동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